사람들이 이름 지을 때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죠. 네, 사람의 이름도 그렇지만 어떤 사업을 시작을 할 때 그 상호명, 가게명을 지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에 누가 저에게 타일 사업을 하는데 이름, 상호명을 좀 지어달라고 부탁을 받았습니다. 그때 막 이런저런 고민을 하는 거예요. 아, 뭐가 좋을까, 뭐가 좋을까. 그리고 성경적인 이름을 또 지어달래요. 그래서 이런 고민하다가 코너스톤 어떠냐고. 네, 그랬더니 너무 좋다고 그러시면서 그 이름을 쓰겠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떤 이름을 짓는다라는 것, 특히 사람의 이름도 그렇죠. 우리 자녀의 이름이나 누군가 이름을 지어달라고 부탁을 받았을 때 그 어떤 의미를 담아내기 때문에 그 이름 짓는 게 참 쉽지는 않습니다. 심사숙고하게 되죠. 성경에도 그렇습니다. 성경에도 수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그 이름마다 다 뜻이 있다는 거예요. 무엇보다 그 의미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비롯되는 뜻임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짓는 이름도 있지만 하나님이 친히 주시는 이름도 있습니다. 야곱의 경우가 그렇습니다. 야곱의 경우 그가 태어난 모습을 보고 부모가 그렇게 야곱이라고 지었지만 하나님께서 얍복강가에서 그의 이름을 바꿔주셨습니다. 이스라엘로 바꿔주셨죠. 그리고 그에게 하신 약속을 하나님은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많은 하나님의 속성들이 많이 있지만 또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 사람의 이름 안에 이 하나님의 언약을 담아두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친히 지으신 이름, 이 이름에는 정말 아주 중요한 뜻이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인물, 성경의 인물들을 깊이 묵상하면 또 그 이름을 따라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또 어떤 약속을 하셨는지 그 의미에 따라서 우리 하나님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짧은 이 말씀 속에서도 본문에 보니까 두 이름이 등장을 합니다. 첫 번째는요, 마헬살랄 하스바스라는 이름이에요. 참 이름이 어렵습니다. 네. 만약에 당신의 자녀의 이름을 이렇게 어떻게 짓겠냐라고 하면 간단하면서도 의미 있게 짓고 싶을 겁니다. 근데 오늘 이 첫 번째 이름은 마헬 살랄 하스바스. 네, 발음하기도 어렵습니다. 두 번째 이름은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 마헬살랄 하스바스는 이사야의 아들이죠. 하나님은 이사야 아들의 이름을 이렇게 지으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친히 주신 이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지으라 말씀하셨으니 얼마나 좋을까요? 얼마나 감격스러울까요? 아, 좋은 의미일 거야. 그런데 생각보다 좋지 않습니다. 어떻게 아이의 이름을 이렇게 지을 수가 있을까? 이름을 이렇게 지을 수 있을까 하고 하며 반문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마헬살라 하스바스라는 것은 이 네 개의 단어가 합쳐진 이름인데요. 마헬이라는 단어는 이 빠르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고요. 살랄이라는 단어는 이 전리품이나 약탈품을 의미하고 있고, 또 하스는 서두르는 것을 이야기하고 바스는 약탈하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네 단어를 합쳐서 이야기하면 이러는 것이죠. 노략이 빠르다. 어떤 전리품을 취하는 것에 있어서 빠르다라는 의미인데, 이것이 어떤 의미냐면 앞으로 전쟁이 금방 닥쳐올 것인데 이 전쟁 속에서 빠르게 침략군이 들어와서 이 전리품, 우리의 물품들을 다 가져갈 것이다. 이런 말씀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유다를 압박하고 있던 이 아람과 북이스라엘, 여기에서는 뭐라고 말하냐면 다메섹과 사마리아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요. 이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할 것이고, 또 이 아람과 북이스라엘에 대한 약탈과 노략이 금세 이루어질 것이다. 신속하게 그리고 급속하게 이루어질 것이다. 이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이 약속이 확실하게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이름을 큰 서판에다 두고 마헬살랄 하스바스라는 이름을 기록하고 모든 사람이 보도록 해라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이 이루어질 것인데, 이 말씀이 언제 이루어질 것이냐, 그 시기까지도 이야기합니다. 그 마헬살랄 하스바스라는 이 아이가 자라지 않습니까? 자라면서 엄마, 아빠 할 시기가 이르기 전에 그 예언이 이루어질 것이다. 이 말씀입니다. 어찌 보면은 이 단어 안에, 이 이름 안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담겨져 있으니까 이 이름을 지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약속의 의미는 이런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보호하신다라는 그 약속이 담겨져 있고, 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싸우시겠다, 친히 싸우시고 승리하신다는 약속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 앞에서 사람들의 계획이 어떠한 사람들의 계획일지라도 무너진다라는 그런 약속이 이 이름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헬살랄 하스바스다, 아, 그래 참 이름이 어렵다, 약탈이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이 안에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 그리고 자신들의 백성들을 지키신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네, 이럼에도 불구하고 유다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이사야가 자신의 아이의 이름을 그렇게 짓고 큰 서판에다 쓰고 사람들에게 보여주셨지라도 사람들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유다는 천천히 흐르는 실로암 물을 버렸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인도하심, 지키심을 거절했다라는 의미입니다. 실로암 물은 작은 물입니다. 그런데 이 물이 예루살렘으로 흐르는, 예루살렘의 물줄기를 공급하는 그런 물줄기였는데 이것을 버렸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도우심, 이것을 버린 것입니다. 또한 르신과 르말리야의 아들, 즉 하나님이 패배하게 하신 이 아람과 이스라엘을 기뻐했습니다. 유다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풍전등화와 같은 그런 위급한 상황에서 강한 군사력을 가진 그 세력들을 의존하였던 것입니다. 이에 하나님은 앗수르를 사용하셔서 아람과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셨으며 또 뿐만이 아닙니다. 유다의 목에까지 강물이 미칠 것 같은 그런 상황이 될 것이다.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믿는 도끼에 발등을 찍히게 되는 그러한 격이 다른 것이죠. 이러한 가운데 그들에게 마지막 소망의 이름을 남겨주셨습니다. 그 소망의 이름은 다름 아닌 임마누엘입니다. 이 이름이야말로 우리에게 주시는 확실한 약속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말씀으로 비록 죄악과 교만으로 가득 찬 유다 백성이지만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라는 말씀이고 약속입니다. 이 약속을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으로 기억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백성 결코 멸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가운데 끝까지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징계와 고난을 당해서 넘어지고 괴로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일어나게 회복시키신다라는 것입니다. 임마누엘, 이것이 유다의 가장 큰 소망인 것이죠. 그래서 그 메시아를 그들이 그토록 바라고 그토록 기다렸던 것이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도 가장 귀한 이름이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입니다. 이 이름에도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구원자임을 그 이름 안에 담아두시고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이사야의 예언을 따라서 임마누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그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영원한 생명, 구원을 주시는 약속입니다. 이 약속보다 더 귀한 것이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약속을 붙들고 오늘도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약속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또 우리의 구원을 계속해서 이루어가는 것임을 믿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 이름, 그 이름만 붙잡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굳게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약속 아닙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